네, 안녕하세요. 육성입니다. 자, 오늘도 로난 생체 데이터 모으기 들어갈 건데요. 자, 오늘의 선수는 네, 시그림 육 다시 오를 시그림으로 돌아볼 거예요. 네, 장비는 십구, 십칠, 십육, 네, 요 정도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벨리스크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스킬은 지금 일단은 사성, 오성만 마스터 해놨고요. 네, 이소는 분노한 헐크의 힘입니다. 네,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한번 네, 시그림으로 <clears throat> 네, 로난 생체 데이터 모으기 육 다시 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오늘 몇 개나 모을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. 자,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부터는 네, 제가 결과만 보여드리도록 하고 네, 바로 비지엠 깔아가지고 돌리도록 할게요. 또 가면서 같이 네, 얼마나 먹었는지 같이 확인하면서 갈게요. 자, 처음 돌렸고요. 첫 번째 다섯 개? 첫 번째 다섯 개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와우, 처음으로 다섯 개 먹었어. 처음, 처음, 첫 번째 다섯 개 먹었고요. 자, 두 번째는 못 먹었네요. 음, 아쉽네. 자, 세 번째 갑니다. 뭐야, 세 번째도 안 주네. 아, 이게 첫 끝발이, 예, 개끝발이네. 세 번째 못 먹었고요. 네 번째 두 개 먹었고요. 좋습니다. 자, 다섯 번째. 다섯 번째 두 개 먹었고요. 시간이 한 일 분 오 초쯤 걸리는 거 보니까 뭐 그렇게 느리다고 볼 수는 없는데, 어, 확실히 카니지보다는 좀 느리네요. 네, 여섯 번째, 아, 여섯 번째 못 먹었고요. 카니지는 이거 하면 거의 한 오십 초대 나와요. 오십 몇 초대. 헐버는 거의 일 분 한 이십 초대 나왔던 것 같고. 자, 일곱 번째 두 개 먹었고요. 시그림이 자사가 빠른 건 아닌 것 같아요. 어, 누가 그때 시그림 자사 빠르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시그림 자사 빠른 것 같잖아요. 이번에 일 분 십 초 나왔잖아요. 네, 여덟 번째 못 먹었고요. <clears throat> 뭐 다른 데선 빠를지 몰라도 어쨌든 이 로난에서는 네. 아홉 번째 두 개 먹었고요. 제가 이거 하고 나서 다음은 또 그루트로 할 건데, 예, 그루트 때는 또 누가 가장 빠를지 그때도 한번 봅시다. 어쨌든 제가 봤을 때 로난에서는 열 번째 못 먹었고요. 로난 특임에서는 카니지가 어, 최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육 다시 오 기준으로 돌았을 때 열한 번째도 안 나왔네요. 이렇게 안 나오지? 오늘 못 먹은 게 너무 많은데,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제가 원하는 날짜에 로난의 육성을 찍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어요. 오케이, 열두 번째는 그래도 두 개 나왔고요.
다음 열세 번째, 네, 두 개 나왔고요. 몇 번이나 돌 수 있을까요? 열네 번째 또 못 먹었고요. 아마 육 다시 육을 돌았으면은 아마 열네 번 정도밖에 못 돌았을 것 같아요. 네. 지금 육 다시 오를 돌았, 돌았기 때문에 그나마 육 다시 육이랑 육 다시 오는 제가 알기로 확률 차이가 별로 없어요. 제가 실험해본 결과, 네, 열다섯 번째 두 개 먹었는데 제가 실험해본 결과 별로 확, 확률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음. 그래서 확률, 그 확률 대비 숫자 보면은 제가 봤을 때 육 다시 오를 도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됩니다. 네, 열여섯 번째 두 개 먹었고요. 자, 열일곱 번째 두 개 먹었고요. 어? 아, 열일곱 번밖에 못 도는구나. 자, 이렇게 해서 로난 특수임무 생체 데이터 모으기 육 다시 오 실크편, 네, 끝났고요. 총 도전 횟수는 십칠 회, 총 획득수는 네, 스물세 개 획득했습니다. 뭐 그렇게 썩 좋은 어떤 결과라고 볼 수는 없고 이제 그냥 평타 쳤다, 요 정도 볼 수 있겠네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 도움, 영상 도움 되셨으면 네, 추천 버튼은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구독, 네, 꼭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육성이었습니다.